HongKyo V 반갑습니다. V의 홍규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가 새로운 소식을 전하려고 이렇게 비디오를 켰습니다. 바로 짜자자잔, 마이크를 샀습니다. 콘덴서 마이크를 샀는데요. 이거 참 성능이 좋다고 해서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녹음을 시작하려고 구매를 했거든요. 그러면은 이 마이크로 오늘 해본 컨텐츠는 뭐냐? 바로 11년 만에 메이플 스토리 계정에 무슨 아이템이 있나 찾아보는 거거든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ook.
왜 나 이거 왜 로그인 돼 있는데 따로 로그인 해야 돼? 메이플 아이디 찾기가 뭐가 이렇게 메이플 아이디가 많죠? 아, 이거 왜 아이디가 3개나 되지? 전 그것도 이해를 못하겠어요. 아, 뭐야, 또 해야 돼? 아니, 이거 아까 찾았을 때 번호 인증을 했는데 왜 이걸 또 하게 만든 거죠? 레지스탕스, 넥슨 게임 매니저 열기, 메이플 스토리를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메이플 스토리를 깔고,
무야호.
자, 이제 찾아볼 거예요. 있어. 2학년 7반 34번. 2차 비밀번호 설정이 뭐죠?
12초 후.
근데 나 왜 있다고 지 꼴이? 나 오르비스야. 아이템이 뭐죠? 미라클 아델, 공격력 주문서, 방어구, 슈바, 교환 불가. 이거 없어졌나요? 마법사의 물약, 문 크리스탈 파워, 경험치 200분, 2021년 1월 25일 20시 23분까지 7일 남았네요. 이게 언제 받은 건지 모르겠어. 후르츠 캔디, 송편 있고요. 흰 송편, 탄산음료, 할로윈 캔디, 마을귀환 주문서, 두손 둔기, 명중치 주문서,
무슨
긴 나침반. 하지만 이게 뭔 개소리죠? 만화 엘릭서, 망토 지력 주문서, 나사. 아, 이거 예전에 장갑 만드는 그 재료네. 스태프 제조법, 투구 제작의 촉진제. 요즘 이런 거 쓰나요? 골드리치의 시동. 이거는 뭐 무릉에 있던 거 잡으면 나왔던 것 같아. 이거 PC방 그거죠. 버섯의 복포자.
음,
버섯숲의 마법을 1회 뚫을 수 있대요. 리튬의 원석, 부채춤, 월묘 방석. 한번 눌러볼까요? 월묘가
가장이 무너지고
이렇게 뭐 하나 사는 것 같아.
사회가 무너지고
아니, 어디로 가니? 나 좀 이게 잘 보이는 데로 갔어. 여기 잘 보이겠죠?
누가요?
뭔가 정신사나워 다른 데가. 3번 월묘가 이렇게 방석을 하고 나침반용에 <laughs> 이거 왜 W는 없어? SN이만 있어. 홍상모 월묘. 오, 상모 돌려. 개신기해. 뭐야 이거? 근데 옛날에 있던 거 아니에요? 달팽이, 장비, 작품의 투구를 끼고 있어 내가. 뭐죠 다? 나 기억이 안 나. 내가 이런 게 있었어? 어쨌든 확실한 건 쓰레기 계정이야. 지금 애들은 뭐 신경도 안 쓸 거 아니야. 이런 거 있는 거 있잖아요. 별 같은 거 이런 거를 몰라요. 스타포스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. 흰색 허리띠 멋이. 근데 저 왜 무기가 없죠? 무기 못 껴? 나? 나 왜 무기가 없어? 아니 뭐 멀쩡한데 벗겨지진 않았겠죠? 나 이러면 그럼 사냥을 못 하잖아. 스킬이 모르죠? 이게 뭔지. 나 사냥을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제 친구를 그냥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몰라서 지금 이거 못 찍을 것 같고 막 찍으면 안 될 것 같고 또. 근데 그러기엔 너무 이게 쓰레기인데? 나 근데 모자 캐시템은 없는 거야? 내 작품만 이렇게 두고 갔다고? 벗어봐. 뭐 잘생겼네. 잘생겼어. 버섯 완국 수호자 생겼어. 이블링도 내가 차고 다녔니? 요거는 능력치가 안 되네. 이거를 사냥을 해보고 싶다. 전문 기술 이런 것도 처음 봤고요. 이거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 뭐한 친구들인지 이제 모르겠어요. 어쨌든 첫 번째 이렇게 마무리하고 두 번째 친구로 탁둠 얘도 있죠. 근데 내가 이 채널밖에 없는 거야? 유니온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 채널인데 들어갔는데 렉이 상당히 걸리죠. 뭐야, 나 마가티아 맞죠 여기? 뭐야, 얘는 점프가 두 번이 돼. 얘는 뭐가 더 많아. 그륜힐 있어. 그륜힐 간지. 요즘 사람들 모르지. 얘는 또 뭐야, 왜 내 허락도 없이 <laughs> 레어 아이템이야 얘는. 드래곤 에너지 스컬 이게 뭐죠? 이거 제 거 누가 했나요? 나는 한 기억이 없어. 나는 아니 한 기억이 없는 게 아니라 나는 할 줄 몰라. 나는 근데 이 캐릭터는 왜 이렇게 해시템도 없고 그러냐? 콤보 템페스트 8, 8 전용 화살, 팥빙수, 어빌리티 서클, 나인하트의 초대장, 알 수 없는 종류가 VIP 초대권, 이거 왜 있는 거지? 동화줄, 레드코인, PC방 전용 코인, 얼룩무늬 티켓, 몬스터파크가 뭐죠? 제가 잘 몰라서. 그러면은 스킬이 하나도 없을 거 아니야? 그렇죠? 그럴 것 같아. 크리시의 구원자 이거 너무 근데 깐지 안 나지 않아? 메카닉인가? 버섯왕국 수호자 애도 있어요. 버섯왕국 제가 좋아했나봐 어렸을 때. 주황버섯 을 오늘로부터 7일을 이용할 수 있대요. 이게 뭔 개소리지? 주황버섯 스킬을 이용할 수가 있대요. 스킬? 없잖아. 주황버섯 스킬 어딘데? 아니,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주황버섯 스킬. 스킬이 뭔데? 어떻게 쓰는데? 하나도 모르죠. 얘는 못 차고 있었는데. Equipment 안드로아 두 번, 라스테리크 건. 이런 개쓰레기 아이템을 끼고 있는 거야, 나? 쓰레기가 아닌가? 나 잘 몰라요. 암은 또 뭐야? 뭐야, 이거 뭐 잘못 들어갔어. 미안해. 죽었나? 어? 뭐야? 캐시 들어있어. 어? 뒤로 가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뭐야. 돌아가. 아, 캐시샵이구나. 미안해. 제가 뭐 넣은 것 같죠? 메카닉인가? 내가? 근데? 나 뭐죠? 맞겠죠? 뭐죠, 이게? 120? 캐시. 이게 뭐야? 아, 안 사, 안 사, 안 사, 안 사. 없어졌어. 이씨. 몰라, 이쁘잖아, 이거. 오, 야, 유치원이야. 오픈. 블랙윙들이 사용한 또, 블랙윙이 누구죠? 버섯 부자, 이거는 다 있어. 버섯왕국 좋아했네. 아니, 그래서 버섯 저거 스킬이 뭔데? 나 궁금해서 그래. 해봐. 컨트롤 큐브를 거기서 넣으면 안 돼. 어? 버섯 탈 수 있어. 와, 개귀여운데? 버섯을 탈 수가 있어요. 메카닉 맞죠? 제가. 메카닉 파츠 이런 거 못하나? 메카닉 맞죠? 스킬인가? 아, 이거 써야 할 수 있나 보다. 봐봐. 오, 마나 드는구나, 이거. 뭐야, 왜 공격을 하는데 mana가 들어? 똥침이네, 이거. 기본 공격했는데 마나 들죠? 똥침이네요, 이거.
Look.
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즐거우셨으면 좋았을 텐데요. 오늘 추억의 아이템, 송편 같은 거 이런 거 맞죠? 그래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11년 만이죠. 중학교 2학년 때 이후니까 11년 만에 메이플 스토리 아이템 계정을 찾아보면 어떻게 되는가를 촬영했습니다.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HongKyo V.
올게요. 놀아볼까?
초택가 야야야 놀자. 초택가 야야야야 놀자. 초택가 야야야 놀자.
Wonderful.